저는 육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육각형을 여러 개로 이렇게 쪼개는 형식의 그런 등판과 등받이와 좌판을 기준으로 했고, 어, 그것들을 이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통해서 다리 부분, 이런 지탱해주는 부분들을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버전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 그리고 하나는 어, 바, 바에서 쓸 수 있는 좀 높이가 높은 의자, 그리고 보통 우리들이 스툴이라고 하죠. 일반 높이의 의자, 이렇게 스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이것들을 한꺼번에 한 방에 모아서 이렇게 컨셉 샷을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이 방의 특징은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의 주제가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generative 방을 꾸며보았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어, 선반 아래쪽에 브라켓들이죠. 이렇게 선반을 지지해주는 브라켓들도 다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돌려서 만들어, 만들었고, 이 데스크도 어, 이따가 돌려 보여드리겠는데 이렇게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패턴의 패널들마다 지, 하, 하중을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다리를 다 여러 개, 이거는 위에서 보면은 좀 더 복잡한 형태의 블럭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각각마다의 기둥을 세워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좀 더 그 블럭마다의 하중을 지탱을 해줄 수 있는 구조의 다리가 생성이 됩니다. 제가 이거 의자 디자인 처음에 주제를 딱 받고 나서 의자에 대해서 좀 많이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또 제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중에 요리스 라만이라고 의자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computational design으로 컴퓨터 AI라던가 그런 걸 응용해서 하는 디자이너들이 있는데, 그분 디자이너를 좀 많이 참고해서 많이 근접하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거기까지 가진 않았고, 어쨌든 저만의 좀 제가 패턴을, 이런 패턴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육각 패턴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랑 접목시켜서 최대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응용을 할 수 있는 방안으로 일단은 모색을 해보았습니다. 어, 제 작품은 친환경적인 부분을 고려를 해서 알루미늄 소재로 된 걸 선택을 했고, 어, 음, 중량도 가장 최소화된 그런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 좌판과 등판 이 부분 위쪽 디자인된 부분을 따로 떨어뜨려서 어, 여러 개의 기둥들, 이 포인트들로 된 여러 개의 기둥들로 아래 다리를 형성되도록 만들어서 나중에는 이 좌판을 따로 다른 나무라던가 다른 재질로 얹혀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어, 짧은 시간 동안 준비하느라고 좀 많이 고생을 하긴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부족하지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제가 작업한 의자는 쿠션감을 일단 우선적으로 중시를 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의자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형태로 제작을 했는데요. 모티브는 나무 밑동, 나무 뿌리를 모티브로 받아서 만들었고요. 영감을 받은 나무 종류는 맹그로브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맹그로브 나무는 바닷가에 묻혀있는 나무다 보니까 뿌리가 되게 많고 탄탄하게 박혀 있어야 되는데 그 뿌리 하나하나가 또 이제 각자 가지고 있는 그 내구성이 되게 높다 보니까 땅에 박히고 있는 그 느낌을 어떻게 하면은 살리면서 나무 의자와 함께 적절하게 잘 섞여줄 수 있을까 하고 이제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을 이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으로 돌림으로써 이렇게 이제 유선적인 뿌리와 같은 형태를 나타낼 수 있게 되었고, 그 위는 이제 심플하고 모던한 일반적인 카페에서 볼 수 있는 의자를 모티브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과 퓨전의 폼 모델링을 사용을 했었고요. 일단 의자 자체가 허리 등받침도 사람이 조금 어느 정도 기댔을 때 뒤로 젖혀질 수 있도록 각도 조절도 넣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기능도 고려를 하여서 디자인을 하였고요. 쿠션은 만약에 만들게 된다면 라텍스를 넣는 아주 안정감 있는 의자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당장 의자를 먼저 돌리면서 사용을 할 것 같지는 않아서 의자에 돌리는 부분을 구현을 하진 않았고요. 최대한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 이제 나무 목재 가구가 많은 곳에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나무 자체의 느낌을 살리면서 잘 녹아들 수 있도록 우선적으로 생성된 데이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데이터를 약간씩 편집을 해줌으로써 조금 더 유동성이 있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밑에 받침대와 그리고 main body와 이어지는 곳을 필렛 처리함으로써 조금 더 부드럽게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쿠션을 이제 렌더링을 할 때 패브릭 소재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최대한 렌더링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appearance를 다양한 소재들을 적용해가면서 이제 렌더링을 돌려본 결과 이 소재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걸 이제 적용을 했고, 그리고 이쪽 팔, 팔걸이와 등받침대 팔걸이와 등받침대가 이제 일체화된 형태로서 사람이 이제 등에 기댈 때 일직선상에 팔과 등을 모두 기댈 수 있어서 조금 더 안정감을 크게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부분에 이제 조인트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어떤 형태로 기대던 팔도 함께 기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안정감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의자입니다. 다양한 것들을 계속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참고하면서 많은 노력을 투자를 해서 만든 의자이기 때문에 물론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함으로써 어느 정도 다듬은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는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주제로 나온 의자를 디자인하라는 주제가 나왔을 때 저는 자동차 시트가 먼저 생각이 났습니다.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서도 자동차를 타는 느낌을 받고 싶기도 했고, 지지점이라는 조건도 있기도 하기 때문에 자동차 안에 있는 시트가 아닌 자동차 밖에 있는 시트를 설계하게 되었고요. 자동차의 많은 시트 종류 중에서도 버킷 시트를 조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시트이다 보니까 그 좀 더 감싸는 느낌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등뿐만 아니라 사람의 옆부분도 이렇게 감쌀 수 있게 조금 더 옆부분을 보강을 했습니다. 재질은 따로 건들지는 않았는데 알루미늄 육공육일 재질일 겁니다, 아마. 보통 사람이 안, 앉고 닿게 되는 부분이 그 바닥 부분과 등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 합니다. 그래서 제너레이티브 디자인을 할 때 등과 이 바닥 부분에 각각 천 뉴턴씩을 음, 힘을 받게 했습니다. 이렇게 퓨전 삼백육십에서는 그 힘을 부여를 할 때 어, 다른 방법이 아닌 그저 필요한 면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어, 내가 힘을 주고 싶은 면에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필요한 면에만 힘을 이렇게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해석을 돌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어, 제가 자동차를 좋아한다고 했었고, 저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 그분들도 자동차 시트 얘기를 하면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이런 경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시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 지디를, 지디 기능을 써, 써본 거다 보니까 많이 미숙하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를 뽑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